Hi everyone, 파이 네트워크의 계속된 성장의 일환으로 우리는 새로운 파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통해 커뮤니티에 더 많은 권한을 부여하기 위한 단계를 진행했습니다. 파이에서의 개발은 항상 쉽고 이전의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 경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파이 오픈소스 라이선스 프로그램을 통하여 파이 커뮤니티를 위해 디자인된 도구와 템플릿을 사용하여 개발을 시작하는 것이 이전보다 쉬워졌습니다. PiOS는 개발자들이 자신의 코드를 공유하고 협업하여 품질 높은 파이 앱의 개발과 생태계 구축을 촉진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 라이선스는 파이 커뮤니티 개발자들이 자신의 코드를 만들고 기여하며 다른 사람들이 파이 생태계에서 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는 파이 네트워크에서 장기적인 유틸리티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개발자 커뮤니티는 이제 서로의 기여에 기반하여 개발할 수 있으며 사천오백만 명 이상의 열정적인 사용자로 구성된 커뮤니티의 집단 지성을 활용함으로써 다양한 아이디어와 프로젝트를 추구하기가 이전보다 쉬워집니다. 이러한 공통의 자원들은 파이에서 개발을 용이하게 하며 파이 커뮤니티 구성원의 앱과 유틸리티와 같은 다양한 생태계 기여를 장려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분산된 커뮤니티가 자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PiOS의 접근을 통해 모든 pioneer는 PiOS 라이선스 하에 다른 커뮤니티 개발자들에 의해 라이선스가 부여된 코드 저장소를 사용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라이선스는 파이 생태계 내 사용으로 제한되며 개발자들이 자신의 여정을 시작할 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개발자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파이 개발자들에게 편집 가능한 템플릿과 자료의 라이브러리에 대한 접근권을 제공하므로 모든 개발자들은 이를 기반으로 개발하고 배우며 동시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PiOS를 사용하면 개발자들은 바퀴를 재발명할 필요가 없으며 대신 그들은 이제 즉시 구축을 시작할 수 있는 도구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혁신은 파이의 장기적인 목표인 사용자 중심의 상호협력을 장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PiOS를 통해 우리는 큰 커뮤니티와 함께 code base를 공유하고 더 깊고 호환성 있는 협력적인 커뮤니티를 만들기를 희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해커톤의 시작과 함께 출시된 PiOS는 파이 커뮤니티 개발자들이 탁월한 파이 앱을 만들고 해커톤 참가자들의 개발 노력에 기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제로 해커톤의 우승팀 중 일곱 개 팀과 우수상이 PiOS를 사용하여 앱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한 팀은 수십 개의 다른 팀이 앱을 빌드할 수 있는 공유 소스 코드 라이선스를 담당했습니다. PiOS는 커뮤니티의 집단 개발을 시작하는 기본 청사진을 제공함으로써 우리는 공동 도구를 활용하는 개발자들에 의해 파이 위에 구축되는 유틸리티 중심의 프로젝트가 더 많이 만들어지는 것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파이 커뮤니티 개발자들이 파이 생태계를 위해 오픈소스 애플리케이션과 도구를 만들 수 있도록 함으로써 커뮤니티가 지속적으로 번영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려면 PiOS 깃허브 저장소를 확인하세요.